안녕하세요, 천아빠입니다. 오늘은 이 스마트팜을 짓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칠백 평이 좀 안 되는데 한 천오백 평 정도까지는 거의 큰 차이는 없어요. 기간적으로 봤을 때. 왜냐하면 뭐 그 각 공정에서 인원이 얼마나 투자가 투-, 투입이 되느냐, 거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뭐 이천 평, 삼천 평 넘어가면은 당연히 기간이 당연히 길어지겠지만은 한 뭐 칠백 평에서 한 천오백 평 정도까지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총 딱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육 개월 정도가 걸, 아니, 사 개월 정도가 걸렸고, 근데 실제로 공사를 한 거는 이 개월이에요. 근데 중간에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냐면은 어떤 업체에다가 공사를 맡겼을 때 그 업체가 자기네들이 그 공사를 다 하는 게 아니에요. 다 이제 외주를 맡기게 된단 말이죠. 근데 외주를 맡겼을 때 이제 그 업체들이 딱 내가 원하는 시기에 딱딱딱 와줄 수가 없어요. 그게 그 사람들이 뭐 나빠서 그런 게 아니고 하다 보면 변수가 굉장히 많이 생기는데, 예를 들어서 이제 골조 공사를 한, 하거나 기초 공사를 할 때 이제 비가 오게 되면 공사가 일단 중단이 된단 말이죠. 콘크리트를 치고 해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중단이 되게 되면 골조 공사 다음에 이제 스크린 공사가 들어가게 되는데, 저 스크린 공사하는 팀이 내가 골조 공사 끝날 때까지 자기네들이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수는 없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내가 뭐 골조 공사하는 게 좀 미뤄졌다 그러면은 이제 그 사람들도 이제 다른 데 가서 이제 공사하다가 이제 오게 되는 거겠죠. 그렇게 되다 보니까 어떨 때는 뭐 일주일, 뭐 길면은 뭐 삼 주씩도 기다리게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어, 천재지변 뭐 꼭 비나 이런 눈 이런 문제가 없더라도 그 업체하고 업체 사이에 그 소위 아다리라고 하죠. 이게 딱딱딱 뭐가 맞아야, 타이밍이 맞아야지 되는데, 그런 거를 기대하고 계획을 세우시게 되면은 굉장히 낭패를 보기가 쉬워요. 내가 생각한 대로 안 되기 때문에 보통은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아, 이게 내가 예측한 것보다 좀 더 걸릴 수 있겠구나라는 거를 좀 감안을 하셔야지 되고, 만약에 공사를 진행하시려고 하는데 딸기를 하신다 그러면은 구월 달에는 딸기 심어야 되는데, 그러면 온실 시험 가동하고 뭐하고 하려면은 적어도 팔월 달에는 공-, 팔월 초에는 공사가 완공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렇게 따진다 그러면은 적어도 육 개월 전에는 내가 공정이 좀 들어가줘야 내가 원하, 그 농사를 시작하기를 원하는 그 시기에서 육 개월 전, 내가 구월에 시-, 그 농사를 짓고 싶다 그러면 적어도 삼월에는 공사가 들어가줘야 안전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리고 또 이제 보조 사업 같은 경우에는 또 특히 그런데 자비로 다 짓는 경우보다는 보조 사업을 받아서 짓는 경우가 더 많고, 뭐 이제 대출도 마찬가지고, 내가 빨리 하고 싶다고 해서 빨리 되는 게 아니고, 저 같은 경우도 이제 행정적인 절차를 마치는데 육 개월이 걸렸단 말이죠. 그러다 보니까 아, 행정적인 절차 마치는데 삼 개월 걸렸구나. 삼 개월이 걸렸기 때문에 이게 쉽지가 않아요. 항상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가 않는다는 얘기죠. 그렇기 때문에 기간을 굉장히 여유 있게 잡으시고 시작을 하셔야지 내가 원하는 시기에 공사를 시작하시고 또 원하는 시기에 농업을 시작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